다 날라가 버렸어요. 아, 여기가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 견디지를 못하네. 여기가 지금 몽땅 다 날라가 버렸어요. 이게 하자입니다, 하자. 다시 만들어야 돼. 무쇠로 된 난로인데 이게 안 쓰는 거예요. 이걸로다가만 다시 만들려고 합니다. 화로를 딱 이쁘게 여기 잘라내고 잘라내고 다시 용접해가지고 요걸로다가 화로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. 그지, 양? 이거를 잘라내야 돼. 아, 이거 한 번 할 때 딱 제대로 만들어놔야 되는데. 됐어. 아, 뚜껑 땄어. 뚜껑은 땄는데 사이즈는 딱 맞는데. 어우, 손 시려. 돌 물을 뚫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악구가. 아, 이제 뭐 만들 때 제대로 만들어야지. 아, 이게 두 번 손 안 가지 이게. 어, 또 됐어. 돌 됐어. 돌 어때? 돼가는 거 같지? 어? 이 용접하시는 분들이 다 먹고 사는 이유가 있어.
딱 맞았어야 되는데, 아, 조금 떴더니 안 되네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아, 용접, 아, 쉽지 않아요. 양호해. 어휴, 까딱 없어. 됐어, 됐어. 아우, 그저 그만이네. 딱 좋네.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참. 됐어, 됐어. 딱 좋네. 아, 저 위에는 원래 T, T자로, T자로 마감을 해야 되는데 안 사와가지고 사오면 되고. 딱 됐어요. 못 쓰는 난로로 쓰는 게 훨씬 나아. 저기 이거는 위, 바람 불고 막 그래갖고 위험해가지고 안 돼요. 그리고 막 부사지네. 불 떼니까. 불 떼니까 부사지고, 불 떼면 막 날리고. 아, 위험, 위험해서 안 돼. 이게 딱 좋아, 딱 좋아. 이 친구가 쓰라고 준 건데, 아, 딱 좋고, 이게. 제 떠는 데도 있고. 아주 딱 좋네. 그죠? 이게 훨씬 안전하고 좋지. 아, 됐어, 됐어. 내가 이 정도 만들었으면 됐어. 여기다가 석고붕대 하나만 감아주면 돼요. 아, 석고붕대가 어디 하나 있었는데 안 보이네. 야, 돌 봐봐. 이 작은 거를 집어넣는 거지. 집어넣으면 여기는 이제 군고구마 같은 거 되는 거지. 군고구마. 딱 덮어놓으면 되잖아. 딱 덮어놓으면 군고구마, 군고구마 구워서 먹을 수, 먹을 수 있고. 딱 끼고, 이거 드러내고, 자, 이거 올리면 삼겹살판. 돌리면 볶음, 튀김. 만능이네, 만능. 만능 됐어요, 만능. 군고구마도 구울 수 있고, 저거 뒤집어서 끼우면, 자, 튀김, 전, 그 다음에 뒤집으면 삼겹살판. 딱 됐네. 그거 반 딱 잘랐다고 용도가 확 바뀌었네. 좋네. 야, 근데 이게 돌, 근데 이게 문제다, 이제 이거. 우리 날라간 거 이거 포장마차 어떻게 짓냐, 새로. 여기 바람이 너무 심-, 심하게 불어가지고 그냥 한 방에 날라가 버렸어요. 아, 여기다 하면 안 될 것 같아. 바람이 너무 세. 이쪽에다가 다시, 아, 단단하게 줘야 될 것 같아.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. 여기가 바람이 너무 오래 불어갖고 다 날라가요, 다 날라가. 옛날에 이거 컨테이너도 이거, 이 컨테이너 있죠, 이거. 옛날에 이 컨테이너도 작년인가? 바람 불어갖고서는 뒤로 일 미터가 밀렸어요, 이게. 이 원래 부는 바람에 맞아가지고. 아, 여기 바람이 엄청 셉니다. 겁내 추운데 이러고 있다. 양! 다 됐어. 구경해봐. 양! 다 됐다니? 야, 구경해봐. 기똥차게 만들어놨어, 내가. 훌륭해.